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 진짜 <laughs> 이 언박싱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아예 신문지도 지금 안 풀었습니다. 하나씩 선물 풀듯이 하나씩 풀어보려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영심이 다육농장에 가서 화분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화분이 와, 제가 지금까지 아마 소개해드렸던 아이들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저 되게 많이 사가지고 왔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사실 얼마 안 돼요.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제가 차례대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5,000원짜리였었나? 이거는 오늘 그 화분들 중에서도 가격대가 그래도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근데 세련되고 예쁘죠? 그리고 진짜 많아요. 제가 정말 깜짝 놀란 아이들이 많아요. 요 사이즈 너무 괜찮죠, 여러분? 이거가 얼마인 줄 아세요? 5,000원 주고 샀어요. 5,000원. <laughs> 너무 괜찮죠? 와, 이거 롱분이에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뭐 색깔도 뭐 굉장히 다양했고, 너무 예뻤거든요. 요 아이는 5,000원짜리입니다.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지금 기분 좋게 요거 이제 사가지고 왔는데, 요거 3,000원인가? 4,000원인가 했었어요. 오늘 제가 사가지고 왔던 아이들이 다 5,000원 미만이었어가지고, 진짜, 요거 3,000원이었었던 것 같은데? 네. <laughs> 제가, 요거 딸기 너무 예쁘죠? 요것도, 요거 하나에 3,000원짜리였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예쁜 화분들이 오늘 진짜 많았어. 그리고 짜잔, 3,000원짜리 또 있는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3,000원짜리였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죠? <laughs> 이게 너무 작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3,000원짜리 이게 쭉 있었는데 요것도 하나 사고, 요것도 하나 사고, 요것도 이렇게 3,000원짜리. 진짜 대박이죠? <laughs> 제가 이렇게 많이 담아와도 오늘 진짜 가격이 부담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빨리 보여드리자 하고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가격대가 너무 저렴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요. 이거가 얼마였더라? 이게 5,000원이었나? 이거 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짜잔! 여러분, 요거는 4,000원짜리였어요. 너무 괜찮죠? 와, 오늘 제가 사가지고 온 조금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은 다 5,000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5,000원짜리. 와, 지금 여러분 다 놀라고 계시죠? <laughs> 요거 3,000원이었었나? 네, 이거 3,000원짜리. 너무 귀엽죠? 색깔도 너무 선명하고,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3,000원이었을 거예요. 이것도 3,000원이어가지고 제가 소개하면서도 깜짝 놀랐던 아이였어요. 요 아이도. 요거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거 3,000원짜리 저는 두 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이거 작지도 않아요. 너무 너무 좀 느낌도 있지 않아요? 대신 이렇게 막 고급스러운 그런 종류의 화분은 아닌데 이런 거 정말 유용하게 쓰거든요. 너무 화사하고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3,000원인 게 정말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3,000원짜리 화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되게 많이 사가지고 왔는데 <laughs> 가격이 다 3,000원, 4,000원 혹은 2,000원. 요 아이도 4,000원짜리였거든요. 이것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 비슷한 아이, 네, 요렇게 4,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요런 종류 아이들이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요것도 4,000원. 요거 이렇게. 아, 이거는 그럼 더 저렴했었나 보다. <laughs> 짠! 그리고 얘는 6,000원짜리였어요. 얘도 느낌이 너무 괜찮죠? 6,000원이면 너무 괜찮아요. 이런 정도의 화분 사이즈가 어떤 아이를 심어놔도 다 전반적으로 정말 잘 어울리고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화분 사이즈이거든요. 요 아이는 이거 6,000원인데 이것도 사실 이렇게 크기에 비해서 6,000원이면 요것도 너무 가격이 괜찮았어요. 이게 소개하는 이런 화분들이 늘 있는 게 아니라서 저도 가지고 있는 화분들이 좀 있지만 딱 제가 갔을 때 그때 저도 구매를 못하면 다음에 가면 사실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대박이었는데 이게요, 이거. <laughs> 이게 아마 5,000원이었을 거예요. 네, 제 기억에 이것도 5,000원, 그리고 이것도 5,000원이어가지고 제가 대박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 같아요. 너무 요런 거 세상에 어떻게 이런 거 어떻게 5,000원이야? 대신에 화분이 이렇게 막 흙이 많이 들어가서 무거운 아이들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도 너무 괜찮죠? 이건 5,000원짜리. 너무 괜찮아요. 와, 진짜 대박이죠? 제가 이거하고 좀 비슷한 아이들을 지금 여러 개 쓰고 있는데 정말 유용하게 저도 잘 쓰고 있어요. 이게 5,000원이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았어. <laughs> 지금 여러 개 풀었는데도 아직도 지금 남아있거든요. <laughs> 제가 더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도 너무 괜찮죠? 지금 제 기억에 이거 4,000원, 이거 4,000원이었던 것 같거든요. 이것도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와, 진짜. 여기 이게 같은 곳에서 왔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것도 4,000원, 이 모양도 4,000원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진짜 오늘 소개해드렸던 아이들을 제가 다 살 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하나씩은 다 사가지고 올만했던 게 가격이 다 2,000원, 3,000원이었어가지고 <laughs> 너무 괜찮아요. 이거 제가 한 개로는 너무 아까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지금 두 개 사가지고 온 거예요. 진짜 여러분 너무 괜찮죠? 요거 5,000원짜리. <laughs> 가성비가 완전 짱. 제가 소개를 하면서도 너무너무 신나게 <laughs> 제가 카메라에 막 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거 사이즈도 되게 크거든요. 이거 3,000원짜리. <laughs> 지금 놀라셨죠? 이거를 3,000원 주고 샀어요. 아니, 웬일이야. 아니, 가격표가 잘못된 건 아닌가 저 싶네요. 와, 진짜 이거 3,000원이었는데? 여러분. 3,000원짜리가 진짜 대박이죠? 요거 3,000원짜리였어요. 와, 링크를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봄맞이 완전 정말 득템할 수 있는, 이번에 제가 정말 용심이 농장 가가지고 너무 놀랬어요. 이거 5,000원. 이것도 진짜 대박이죠. 이거 와, 진짜 어떻게 이게 5,000원일까요? 이게 5,000원이고 지금 요런 아이들이 4,000원짜리, 요게 4,000원, 요거 5,000원짜리. 제가 원래 이렇게 그 유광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야, 이런 건 사야죠. 대박이죠? 너무 괜찮아. <laughs> 진짜. 오늘 제가 사가지고 온 아이들 중에 제일 비싼 <laughs> 아이네요. 요거 창을 하나 좀 심어서 해 놓으려고 창 심기에 가장 좋은 화분만 오늘 제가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사실 12,000원이었는데요. 제가 다른 애들 소개할 때는 아마 요 아이도 가격이 너무 <laughs> 괜찮았을 텐데, 오늘 너무 저렴한 아이들을 제가 막 많이 보고 또 그런 아이들을 사다 보니까 또 다른 아이들을 또 못 사겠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괜찮죠? 요거는 제가 창 하나 예쁘게 심어 놓으려고 요건 하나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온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언박싱을 <laughs> 신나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진짜 제가 정말 많이 사가지고 왔는데 다 3,000원, 4,000원, 5,000원 이런 아이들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는 않았네요. 진짜 대박이죠. 이렇게 많이, 개수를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왔는데, 와, 제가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화분을 그동안에 얼마나 많이 소개를 해드렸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또 6시 내다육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또 좋은 화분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내다육은 다시 올게요, 여러분. 또 예쁜 아이들 잘 심어봐야 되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